일단 위코라가 잘 되는지 한번 보고, 별, 역삼, 달, 네모에 한 명씩 쓰는 겁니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다이아는 안전지대고 탱이 동그래 쓸 거임. 초브림.
아프지 마.
배정관상 이동. 자기가 무슨 징표로 가라고 뜨지 않나요? 지금 다이아에 쏘면 안 됨.
생존기 켜세요.
이게 왜 소환수한테 쏘냐? 안 떠요? 자기가 어디 가라고? 동글에 세 명, 네모 달에 두 명씩 가야 됨. 화살표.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지금 말풍선 뜨는 사람들이 있는데? 다시 다이아가 안전지대고 별이랑 역삼, 달, 네모 한 명씩 가야 돼요. 이 누구니 이거? 일단 거기 쓰세요. 탱커 동글.
보스 도발.
자, 별 하나, 역삼, 달, 네모 찢어지셈. 말풍선 뜨는 사람들이 있는데? 자, 동글에 좀 많이 와야 되거든요. 동글에 좀 많이 가주면 좋음. 네모랑 달이랑 동글. 동글에 겹쳐서 해도 돼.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동글님.
앞으로 뛰세요.
이거 상계하고.
아프지 마세요.
일단 다이아를 계속 비워두죠.
하지 마.
근데 지금 많이 죽어서. 탱커 꼼.
생존기 켜세요.
이게 보니까
조심해.
이 번이랑 오 번이 공어 거식이고 삼 번, 사 번이 그거네. 깨면 광댐 들어오는 거네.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이코라 잘 되나요? 발키리 한번 확인해 볼래? 엠알티가 꺼져 있는지.
리퀴드 입고라니까 그 리퀴드 본체랑 앵커도 있어야 되거든.
보스 도발.
깨는 것만 뜨고 까는 게 안 뜸. 별, 역삼, 달, 네모 가시면 돼요.
Ten, nine, eight, seven, five, four, three, two, one.
말풍선으로 뜨는 것 같으니까 말풍선 보고 가면 될 듯.
아프지 마. 조심해.
이동 준비. 저거 안 뜨나?
생존기 켜세요.
도발. 별, 역삼, 달, 네모 가야 됨. 말풍선이 안 뜨. 한 명 별로 가죠. 승희 별로. 됐고. 자, 동글에 세 명 가야 되고, 네모 역삼에 두 명씩 가면 좋아요. 동글 세 명 갔고, 네모에 한 명 갔고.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밖으로 뛰세요.
자, 다이아 비우고, 동글 비우고, 별에 한 명. 한 바퀴 돌고 나니까 말풍선이 뜨는. 탱커 동글. 선택, 동글.
보스 도발.
자, 별이랑 역삼 달 네모. 이동. 뜰 때가 있고 안 뜰 때가 있네. 아기 송아지랑 정술 많이 아픔. 동글 세 명 가고, 달도 많이 가야 돼. 동글 달 위주로 가셔야 돼. 동글 달 위주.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이제 본진 역삼 상계하고 바닥 피하고.
밖으로 뛰세요.
아프지 마세요.
본진이 역삼이니까 역삼 비우고 가시면 돼요. 화살표. 역삼 비우고 가면 돼. 도발 준비.
생존기 켜세요.
비견 조심해. 역삼 비우고 가셈. 역삼 비우고, 역삼 비우고.
키 버려 해.
자, 동글에 많이 가야 되고, 동글 별 위주로 가야 돼. 동글 별.
이동으로 가세요.
잘 뜨네. 환, 온, 별, 달.
당신이 대상입니다.
뜨는구만.
밖으로 뛰세요.
상계하고, 이때 아픈 타이밍이고.
이때도 역삼이 안전지대로 하셔야 돼. 역삼에서 쏘면 안 돼. 탱커는 이때
보스 도발.
제대로 했으면 원래 동글 가면 되긴 하는데, 이 다이아 많이 지워야 되고,
기둥으로 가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나는 뭐 지우라고 잘 뜨는데. 근데 어디로 가라고가 안 뜨긴 하다.
뛰세요.
탱커도 넣어놨을 텐데. 네, 어디로 가라고가 안 뜨네.
선 그어짐.
피 봐야 해.
탱이 동글. 네, 쏠 거니까 별 역삼 달 네모에 잘 가세요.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지금 애드온 우리가
two, one.
지금 완벽한 환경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삼십 퍼센트.
올리고 잘 갖고 겹치지 말고 탱커 동글,
보스 도발.
또 별 역삼 달 네모 한 개. 이제 깨는 거 동글에 세 명, 오른쪽에 두 명, 두 명씩 됐어요. 발키리 동글 가야지. 발키리 동글 옆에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좌측으로 뛰세요.
피 봐야 해.
별이라고 떴다고?
피 육십오 퍼센트.
그거 누가 메모 보낸 것 때문에 바뀌었나 보다. 일단 해요. 생스키롱
생존기 켜세요.
별이랑
피 육십오, 피 육십오 퍼센트.
역삼 달 네모. 비형 거기 서면 안 되잖아.
동글,
기둥으로 가세요.
동글 좀 많이 깨야 돼.
당신이 대상입니다.
한 개 생각.
밖으로 뛰세요.
걸리시고. 이제 별에는 그만 쌓아야 돼, 또 별. 탱커 동글.
보스 도발.
아니, 별 한 번만 더 쌓을 수 있겠다. 별 한 번만 더 가고. 지금 달에 두 명 서 있잖아. 조심하고. 동글이랑 별 위주로 좀 깨주세요.
기둥으로 가세요.
달도 깨야겠다.
광역 데미지 들어온 대상입니다.
당신이 대상.
밖으로 뛰세요.
한 개랑 시간, 지금 오중임, 디버프 오중임.
조심해.
이제 본진을 역삼으로 하고 다이아도 쌓으셔야 돼요. 이게 원래 이제 본진이 역삼이니까 다이아도 쌓아주세요.
생존기 타세요.
역삼을 비워야 돼. 어, 동글은 거의 안 온다고 보면 되고 탱커만 쓸 거고, 별 역삼 달 네모 쓰다가 역삼이 본진으로 바뀌면 별 다이아 달 네모 가시면 돼요. 벽 깨는 타이밍에 말씀드릴 테니까 상계랑 heal up 생각해야 됨.
Ten, nine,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별 역삼 달 네모. 동글은 거의 갈 일 없다고 했음. 정술님.
보스 도발.
별 역삼 달 네모 가고 이따가 부시는 거를 달을 많이 가야 되거든요. 달을 좀 많이 가야 돼. 달 네 명 가야 돼.
기둥으로 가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넉백.
상계 이중임 디버프.
다이아 비우고 잘 가, 겹치지 말고. 송아진이 좀 더 가주면 좋을 듯. 응, 됐어.
생존기 켜세요.
별역삼 달 네모.
피 육십오 퍼센트? 피 육십오 퍼센트?
동글에 왜 가냐 자꾸. 별에 왜 두 명 가냐.
아프지 마세요. 아프지 마세요.
깨는 거 오니까 상계하세요. 별이랑 네모를 많이 가야 되거든요.
이동으로 가세요.
별 네모. 별 네모 많이 가야 돼. 네모도 가죠.
광역 데미지 대상입니다.
당신이 들어옵니다.
상계.
밖으로 뛰세요.
오중임. 아픔.
피 봐야 해.
이제 본진이 역삼이니까 다이아 쏴도 돼. 제제베베님 본진이 역삼이라고. 탱커 동글.
보스 도발.
본진이 역삼임. 별 다이아 달 네모로 가세요. 별에 안 갔잖아.
피 육십오 퍼센트?
이러면 우리 본진에 쏘잖아. 네모달 동글 위주로 가야 돼.
이동으로 가세요.
네모달 동글. 네모달 동글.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당신이 대상.
대상입니다. 밖으로 뛰세요.
한 개랑 지금 오중임.
피 봐야 해.
역삼이 본진임. 역삼 빼고 맞추세요.
아프지 마세요.
동글이랑.
마세요.
역삼 동글 빼고 가면 돼.
피 봐야 해.
탱커 동글.
생존기 켜세요.
역삼 빼고 상계.
아프지 마세요.
역삼 빼고라고. 아니 여기 다이아로 쏘면 되잖아 분포님.
피 봐야 해.
까비. 이제 상계하고 동글이랑 달네모가, 달네모가 더 위험하다. 달네모 위주로 가. 상계랑 치감 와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상계랑. 근데 힐러 없다 우리.
밖으로 뛰세요.
다시 가죠.
선 그어짐.
이제 화살표가 본인을 쫓아온다 이러면 화살표를 잘 보고 벌려주셔야 돼요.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아프지 마세요. 가야 해.
다이아 비우고 동글 비우고 잘 가고 있는 중. 화살표 겹치지 않게 한 명 역삼 가야지. 한 명 달 가야지. 왜, 왜 화살표를 안 봐? 탱커 동글.
보스 도발.
별 역삼 달 네모 한 명씩 쓰세요. 화살표가 겹치지 말라고 했어요. 이제 동글에 세 명 가고 네모에 두 명, 역삼에 두 명 가야 돼. 동글에 세 명, 네모 역삼 두 명.
아프지 마세요. 조심해.
다이아는 깰 게 없는데 왜 다이아로 화살표가 있어? 다이아는 깰 벽이 없는데 왜 다이아에 쓰세요?
밖으로 뛰세요.
이계현님. 그 위코라 지금 안 되는 것 같으니까 그냥 보이스 듣고 가셈.
조심해.
탱커 동그림.
생존기 켜세요.
별, 달, 역삼, 네모 가야 되고, 이따가 깰 때 네모 좀 많이 깨야, 네모랑 동글 깨야 돼. 네모 동글. 자, 상계나 미리. 지금 상계해도 돼요.
기둥으로 가세요.
네모 동글 좀 가져야 돼. 네모 동글. 다이아 또 왜 다이아에 서있냐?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다이아 깰 거 없는데 왜 다이아에 서있어?
밖으로 뛰세요.
이제 본진이 역삼으로 바뀌어야 되거든요. 본진 역삼만 비우면 돼요. 화살표. 탱커 동글.
보스 도발.
역삼 비우고 동글 비우고 별 다이아 달 네모 가면 돼요. 별 다이아 달 네모. 여기 한 명, 두 명 겹쳤다 또. 동글은 또 왜 섰어? 동글에 세 명 가지고 네모 두 명, 달 두 명 가져야 돼.
기둥으로 당신이 대상입니다.
넉백.
상계하고 공대피 들어온 오중임.
밖으로 뛰세요.
피 육십오. 아프지 마. 위험해요.
역삼 비우고 가셔야 돼. 화살표. 동글 비우고. 다이아에 서야 돼. 다이아. 신기 다이아. 그렇지 않나요? 그거만 아파서 지금 죽는 거 아님? 오중이 된다 그러면 그때 생존기 좀 팍팍 써야 될 듯. 그것만 살면 사실 이게 영웅 때는 벽 쌓는 거 두 명이 겹치면 존나 아파하는데 신화는 겹쳐도 별로 안 아파 보이긴 하네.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다이아 비우고 동글 비우고 한 명씩 오른쪽으로 가야 돼. 그만 그만 가 그만 가 그만 가 헤드님. 화살표가 겹치지 않게 서야지. 어, 어떻게 됐어 일단.
생존기 켜세요.
이걸 동글 다이아 비우고 한 명씩 오른쪽으로 가죠. 동근이 거기 싸우면 이거 동글에 네 명 가고 달 네모 위주로 가는 게 좋아. 야, 왜 이렇게 많이 왔어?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한 개. 지금 이중임.
밖으로 뛰세요.
아, 도발 다시 해줘야 돼. 다이아 비우고 한 명씩. 탱커 동글. 법사 전부. 다이아 비우고 한 명씩. 동글 비우고 한 명씩. 또 두 명 갔다. 네모랑 동글 가세요. 네모 동글. 네모 동글.
기둥으로 가세요.
자, 그리고 상계 해놔요, 미리. 미리 상계 해놓으셈, 나머지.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데미지
좀 아픈 타이밍 옴. 다중임. 원 터지는 건 천천히 터지니까 일단 heal up을 하고 그 다음에 원을 상계하시면 돼요. 이제 본진 역삼으로 와야 됨. 이제 다이아도 쌓으시면 돼요. 탱커 동글.
생존기 켜세요.
별은 그만 가는 게 좋을 듯. 역삼 빼고 가면 돼요. 역삼 빼고 가. 역삼 비우셈. 거기 이미 두 명이 가 있는데 별로 가면 안 되지. 자, 깨는 거 별 좀 깨줘야 돼. 별. 별 네모 좌우 끝. 그 나머지 상계. 나머지 상계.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밖으로 뛰세요.
오중임. 이때가 많이 아픈 타이밍이에요. 이 중천만 좀 살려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 힐러를 배려를 해서, 아직 아직 있다. 힐러를 배려를 해서 딜러들이 좀 많이 비켜주셔야 될 듯. 힐러가 heal up 할 수 있게.
보스 도발.
이제 삼 층, 사 층에 생기는 블럭이 수정 열상인데, 우리가 막 다섯 개 쌓인 거를 네 명이 가서 깨면은 공어 두 개랑 상처 열상 두 개가 깨지잖아요. 그렇겠죠. 그리고 이제 뭐 이쪽에도 상처 열상이 있을 거 아님. 그러면은 여기 상처 열상 두 개랑 여기 상처 열상 두 개랑 여기 상처 열상까지 깨면은 뭐 오중이 되는 거죠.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위험해요.
근데 최소한으로 부셔도 사중은 해야, 사중은 해야 돼. 너무 많이 몰렸다. 차라리 동글로 가든지. 네. 탱커 동글, 탱커 동글.
보스 도발.
전력삼 달 네모 가시면 돼요. 결과 줘야지 법사. 더 왼쪽, 더 왼쪽. 네. 동글에 많이 오고, 그 다음 네모달 좀 가주면 좋아.
기둥으로 가세요.
동글이랑 네모달.
아프지 마. 조심해.
상계하세요 나머지. 그 데, 데미지 들어오니까 heal up 생각해야 돼.
광역 데미지 대상입니다.
이중밖에 안 될 거야 아마.
앞으로 뛰세요.
이중. 다이아 비우고, 다이아 비우고. 아니, 잘 갔잖아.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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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잘 갔는데 왜 움직였어?
생존기 켜세요.
동글 비우고,
아프지 마.
다이아 비우고.
아프지 마.
동글 너무 많이 가. 어, 잘 갔고.
조심해. 아프지 마.
이거 역삼이랑 네모, 별 동글 이렇게 깨면 돼요. 달은 안 깨도 돼. 달은 안 깨도 돼. 상계하고 아플 수 있음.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상계하셈.
앞으로 뛰세요.
이제 본진 역삼이니까 오중임. 생성 먹어도 돼. 오, 역, 본진 역삼이니까 역삼만 비워줘. 역삼만 비워줘. 역삼만 비워줘. 역삼만 비워줘.
탱커 동글. 제레미님, 동글.
보스 도발.
역삼만 비워서 가시면 돼요. 동글에 쏘면 안 돼. 역삼 동글 쏘면 안 돼. 역삼 동글 비우고 쏘셈. 다이아에 쏴야 돼, 발키리. 정설 다이아 있으면 안 되지. 본진 역삼이라는데. 동글이랑 별, 네모, 달 지워요. 다이아랑 역삼에 있으면 안 돼, 나머지.
조심해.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상계하고, 아픈 타이밍임, 생존기 생각,
앞으로 뛰세요.
오중임,
피 육십오 퍼센트.
전부를 암사해주면 좋을 듯. 본진 역삼 빼고 맞추세요. 역삼 빼고 가세요. 탱커 다이아 갈게. 야, 다이아에 왜 서있는데.
생존기 켜세요.
다이아 비켜. 윤회하세요.
아프지 마. 아프지 마.
이 다이아 빼고 가면 돼요.
해.
다이아 빼고 가세요. 다이아 빼고 가세요. 동글 다이아랑 네모 달 가세요. 동글 다이아 네모 달.
기둥으로 가세요.
동글 다이아 네모 달. 상계하고 아픈 타이밍 옴.
당신이 대상입니다.
자, 본진 다시 다이아로 올 거고 다이아 비우고 가면 돼요. 다이아 비우고 가. 다이아 비우고 가. 이 탱커.